샬롬 말씀묵상. 2021년 5월 27일 목요일 말씀묵상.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미국 외딴 시골 마을에서 치즈를 만들어 팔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배운 것도 가진 것도 없던 초라한 청년은 매일 아침 수레에 치즈를 싣고 성실하게 팔기만 했습니다. 그는 집을 나서기 전에 항상 “주님, 더 좋은 치즈를 만들어 잘 팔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세요라고 기도했습니다. 청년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청년이 바로 미국 굴지의 식료품 회사인 크래프트의 창업주 크래프트입니다. 그는 성공의 비결을 물을 때마다, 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다고 대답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하늘의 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오늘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